자, 차트 보시면 이천 년 닷컴버블입니다. 이천 년 닷컴버블 칠월 십날이 여기입니다. 칠월 십날 코스피 종가가 팔백오십일입니다. 그리고 시월 삼십일일 가볼까요? 시월 삼십일일. 자, 여기가 이천 년 닷컴버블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종가가 오백십사에 끝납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코스피 삼십구 퍼센트 폭락합니다. 칠월 십일에 여기에서 주식 관련해서 어떤 기사들이 나왔을까요? 우리가 이전 영상은 일 탄을 제가 찍었는데요. 자, 여기에 있는 기사들이 어떤 기사들이 나왔을까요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탄입니다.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 어떤 기사들이 주로 나왔는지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이천 년 칠월 십일입니다. 외국인 지난주 육천억 원 순매수, 올 순매수 규모 십조 원 넘어. 칠월 들어 외국인 순매수세가 다시 강화되고 있다. 구일 증권거래소에 따르면 외국인은 지난 한 주 동안 사 주일 만에 가장 많은 주식을 매수했다. 이에 따라 올 들어 순매수 규모는 십조 원을 넘어섰다. 지난 구십이 년 국내 증시가 개방된 이후 한 해 순매수 규모가 십조 원을 넘은 것은 처음이다. 외국인은 특히 이달 들어 순매수 규모를 늘리고 있어 이런 추세라면 이달 순매수 규모는 삼조 원에 육박할 전망이다. 자, 제가 이 기사를 읽으면서 어, 느꼈던 게 있는데요. 그 최근에 우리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달 최근에 외국인들이 계속 들어왔었잖아요. 이거 보면 아 저는 그 이천 년 칠월 십일 이 기사가 최근 기사와 좀 많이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봐보시면 외국인 일월 국내 주식 육 점 일조 순매수 구 년여 만에 최대 해서 기사가 이십오 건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그 느꼈던 게 뭐냐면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수한다고 해서 이게 뭐 호재냐, 그거와는 전혀 다른 생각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폭락하기 바로 전일까지도 외국인은 들어왔기 때문이죠. 자, 보시면 자, 이 폭락하기 전날에도 이렇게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 보면 외국인이 들어온다고 해서 다음날 주식이 떨어지지 않는다? 폭락하지 않는다? 그거와는 전혀 다른, 어, 생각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다음 기사인데요. 이천 년 칠월 십일입니다. 금리 하락 지속 여부 관심. 자, 여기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삼성증권 관계자는 투신권의 매물 부담이 다소 완화되고 있는 가운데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지속된다면 주가 흐름이 양호할 것이라는 전망이다. 단지 외국인 투자가들이 주가지수 팔백오십 선 이상에서도 강도 높은 매수세를 지속할지는 불투명한 상황이다. 투신사들이 예약 판매하고 있는 사모 주식형 펀드나 비과세 펀드의 예약 자금이 몰리고 있는 것도 호재로 파악된다. 투신권이 매수 여력이 회복되면 증시에 힘을 불어넣을 수 있기 때문이다. 국내외적으로는 이달 중 미국이 추가 금리 인상을 단행할 가능성이 낮아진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지난주 말 발표된 미국 실업률이 사 퍼센트여서 금리 인상 압력이 완화되고 있다는 분석이다. 자, 보시면 이 기사가 폭락 전날 칠월 십일 기사입니다. 차트 다시 한번 봐볼까요? 자, 칠월 십일이면 여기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삼십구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자, 그 전날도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폭락의 전날 뭐 무슨 일이 있었다, 어떻게 이런 걸 알 수 있을까요, 과연? 예, 알 수 없다는 겁니다. 대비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걸 보면서 예전에 폭락, 폭락 때 어떤 기사들이 나왔는가, 이런 걸 지속적으로 추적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이천 년 칠월 십일입니다. 실적 좋은데 주가 안 움직여. 상반기 매출 순이익 곧 발표, 대응 전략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증시 주변에도 하반기엔 실적 장세가 설 가능성 많다는 관측이 따르고 있다. 실적은 좋아졌지만 주가가 미동도 하지 않는 종목이 찾아낸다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시점이란 것이 전문가들이 조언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천 년 칠월 십일 폭락 전날입니다. 자, 이천 년 칠월 십일입니다. 하반기 아시아 증시 석유업체 주가 주도주로 부상할 전망 이렇게 나옵니다.
홍콩의 벤슨 리서치 아시아 증시 분석가는 십 일 최근의 유가 상승에 따른 리스크를 석유화학업체의 주식으로 헤지하려는 투자 패턴이 일어날 것이라며 하반기에는 석유화학업종의 주가가 아시아 증시에서 강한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고 전망했다. 그는 특히 상반기 중 주도주였던 반도체 주식은 내년 세계 반도체 수요 둔화로 인해 주가가 하반기부터는 약세를 보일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 여기서 조금 궁금한 게 이 반도체가 지금 궁금한데요. 어떻게 됐는지 칠월 십일 한번 봐볼까요? 이거 어떻게 한번 추적해 볼게요. 잠시만요. 자, 삼성전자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칠월 십일, 이천 년 칠월 십일 여기입니다. 여기서 자, 쭉 떨어집니다. 칠월, 어, 시월 삼십일일이 거의 뭐 여기가 아주 최저점이라고 보면, 에, 아까 그 코스피 지수도 시월 삼십일일이 최저점이었죠. 삼성전자도 시월 삼십일일이 거의 최저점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되나요? 이게 이때 주식이 종가가 요걸로 바뀌어요. 요거 종가가 이게 주봉으로 본 겁니다. 주봉으로 삼천사백사십 원입니다. 이때. 그리고 어, 지금 상반기, 아, 하반기 가면 갈수록 이 한 번 더 내리, 내리긴 하지만 구월달에 한번 내리게 하지만 바로 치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천 년, 어, 이천, 어, 이천일 년 마무리될 때쯤 보면 이천일 년 십이월 달 주봉으로 보면 야, 육, 거의 오천 원 넘게 올라가 있습니다. 고가가 오천팔백육십 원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어, 거의 이천 년, 이천일 년 하반기에 그냥 올라가 버리네요. 하늘로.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지금 이천 년 칠월 십일 여기서 폭락했죠. 코스피 지수도 여기서 폭락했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이천 년 칠월 십일이죠. 삼성 이천 년 칠월 십일 주봉. 자, 여기에서 코스피 지수 여기까지 시월 삼십일까지죠. 삼십구 퍼센트 떨어졌죠. 삼성전자, 자, 여기까지 말 다 했습니다. 더 떨어졌죠. 어마어마하게 떨어진 거죠, 여기. 와, 삼성전자 요 주식이 여기가 종가가 칠천 원이었는데 어, 최저 종가가 거의 삼천사백 원 정도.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죠. 이렇게 힘들다는 거죠. 버티기가 상당히 힘들다. 이렇게 한번 리세션 크게 와서 어, 크러쉬 한번 크게 내려오면 이건 너무 힘들다, 버티기가. 자, 그래서 버티, 여기 요 한 구간에만 살아남으면, 강영현 이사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요 한, 요 한 구간에만 살아남으면 된다라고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하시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이것 때문에. 자, 여기에 서서 뭐 기다린다. 나는 삼성전자 반도체 몇 년 기다릴 거다 해서 기다리면 됩니다. 이렇게 몇 년 기다리면 이렇게 올라가겠죠. 하지만 여기서 이 구간을 어떻게 버티는가, 몇 년 동안에 이 구간. 네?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이천 년 거의 다 이렇게 힘든 과정을 버티고 이천일 년도 버틴 다음에 겨우야 이천일 년이 넘어가는 시점, 이천이 년도에 거의 본전이 온다. 이천이 년도 사월 정도가 와야 본전이 온다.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힘들다는 겁니다. 더 싸게 잡아야 된다. 그래서 그 한 꼭지 그걸 잘 견뎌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되나요? 많이 올라가죠. 이렇게 삼성전자가. 어, 아까 잘 봤네요. 그 기사를. 어, 이 기사를 잘 봤네요. 자, 다음 기사 한번 봐볼게요. 자, 환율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칠월 십날입니다. 이천 년. 이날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영 점 이 원 높은 천백십구 원에 첫 거래를 체결한 후 장 초반 일 원 상승한 천백십구 원 팔십 전까지 올랐다가 소폭 아래로 밀리기도 했다. 환율은 그렇게 뭐 눈에 띄게 팍 뛴다 그런 건 또 안 나오잖아요. 이렇게. 자, 칠월 십일 지수 나흘째 상승 이렇게 나오고요. 이날 주가는 개장 초부터 강세로 출발한 뒤 삼성전자와 현대전자 등 반도체 관련주들과 증권주들이 초강세 행진으로 상승폭이 갈수록 커지면서 팔백오십에서 팔백육십 선에 포진해 있는 매물대에 대한 돌파 시도를 하고 있다. 자, 여기서 중요한데 이게 증시 전문가들은 증권주들이 초강세로 지수가 상승세를 타고 있다며 금융권 총파업에도 불구 지수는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내다봤다. 이렇게 나옵니다. 폭락의 전날입니다. 자, 이천 년 칠월 십일, 칠월의 최고의 주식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 현대증권에서 십일 칠월 어닝 가이드를 펴내 거래소 시장에 대한 의견을 비중 확대 이렇게 해서 상향 조정하고 코스닥에 대해서는 중립을 유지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떤 리서치 본부장님께 보-, 그래서 보고서를 냈는데 뭐라고 했냐면, 최근 가중되고 있는 위기의식이 개혁 노력을 가속시키는 촉진제로 작용할 수 있고 경기 상승 국면 지속으로 구조조정이 비용과 고통이 완화될 것으로 보여 거래소 시장의 투자 의견을 상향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투신 코스닥 끝없는 매도 이달 들어 천백팔십팔억 원 팔자. 자, 투신이 코스닥 주식 매도가 그칠 줄 모르고 있다. 지난달 말 순, 어, 순매수와 순매도를 반복하며 눈치를 보는 듯하던 투신사들이 이달 들어서 매도 일변도로 태도를 바꾸었다. 특히 세종 하이테크 주가 조작 사건 이후 매도 강세가 거세졌다. 주식 자체도 문제지만 이들이 매도 공세는 일반인 투자 심리를 위축으로 이어져 시장의 발목을 잡을 공산이 크다. 투신사들이 코스닥 시장에서 발을 빼는 것인가? 자, 얼마나 팔았나? 순매도 금액은 천백팔십팔억 원을, 예, 이 정도에 달한다. 하루에 백구십팔억 원 규모의 주식을 순수하게 팔아치우고 있다. 특히 지난주 마지막 거래일 칠 일에는 오백십오억을 순매도하는 등 시간이 갈수록 매도 강세를 높이는 추세다. 공모주의 오십 퍼센트를 배정받은 이들 펀드 주식들이 주식을 받는 족족 팔아치우고 있다. 이렇게 투신은 먼저 다 이제 팔고 있네요. 이렇게. 네. 자, 칠월 십일 이제 마감이 어떻게 됐냐. 환율 같은 경우 떨어져서 마감했네요. 이날 천백십팔 원으로 마감 이렇게 나왔네요. 달러에 대한 원화 환율이 소폭 내림세를 보였다. 아, 참 이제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신기하죠. 자, 이천 년 칠월 십일 외국인 적정 주가를 팔백오십 선 이렇게 얘기합니다. 외국인이 바이코리아 열기가 여름 태양만큼 뜨겁다. 외국인들은 모라토리엄 국가 부도 선언 위기에 놓인 인도네시아를 비롯 태국과 일본 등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는 보유 주식을 내팽개치는 것과 대조적으로 한국 시장에서는 연일 주식을 사재기하며 상반기 동안 한국 증시의 버팀목 역할을 해왔다. 자, 올해 들어 거래소 시장에서 외국인이 순매수 금액은 벌써 십조 원을 넘-, 넘었다. 자, 굿모닝 증권 올 들어 오 일까지 지수대별 외국인이 순매수 비중을 분석한 결과를 보면 외국인은 종합지가 주가지수 팔백 선 이하에서 가장 많은 삼십육 점 삼 퍼센트의 주식을 순매수한 것으로 나타났다. 반면 구백 선 이상에서 외국인의 순매수 금액 비중은 십구 점 사 퍼센트에 그쳐 순매수 강도가 크게 약해됐다, 약화됐다. 종합지수 팔백에서 팔백오십 선에서는 이십 점 이 퍼센트를 순매수했으며 팔백오십일에서 구백 선에는 이십사 점 일 퍼센트를 사들였다. 이렇게 나오네요.
기사를 보면 결국엔 외국인이 사고 있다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천 년 칠월 십일 유동성 장세 앞당겨 찾아올까 이런 느낌인데요. 금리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일부에서 예상하는 유동성 장세가 앞당겨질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금리 하락은 은행 등에 들어있던 시중 자금을 움직이게 만든다. 자연 증시가 하나의 투자 대안으로 떠오른다. 금리 하락하면 시중 자금 증시 유입되고 주가 상승이라는 선순환 구조가 형성될 개연성이 크다는 얘기다. 전문가들은 현재 정부 의지를 감안하면 금리의 하향 안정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다. 이런 추세가 굳어질 경우 주가는 기업 실적 호전과 맞물려 다시 한번 시세를 분출할 것으로 전망된다. 자, 칠월 십일입니다. 이천 년. 차트 다시 한번 봐, 봐볼게요. 자, 코스피 좀 어지럽죠? 자, 칠월 십일 여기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제가 삼십구 퍼센트 폭락했다고 했습니다. 자, 그 여기에 있던 기사들입니다. 우리가 이 폭락 시점을 어떻게 맞힐 수 있을까요? 과연? 대비하는 것밖에 될 수 없다. 저는 아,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읽으면 읽을수록. 자, 여기 보면 자, 증권사 앞다퉈 현금 비중 늘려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천 년 칠월 십일이고요. 어, 참 의미가 있는 기사입니다. 코스닥 시장의 투자자들에게 반등 때마다 주식을 매도, 현금 비중을 확대하라고 권유하는 증권사들이 잇따르고 있다. 일반적으로 마지막까지 낙관론을 지키는 증권사가 매도 권유와 마찬가지인 현금 비중 확대를 언급했다는 점에서 이례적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십 일 증권업계에 따르면 한빛증권, 에스케이증권 등 일부 증권사들은 반등 시 현금 확보 전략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한빛증권은 대응 전략으로 추가 매수보다는 현금을 확보하는 전략이 유리할 것이라고 제시했다. 어, 괜찮네요. 에스케이증권은 거래소 시장이 상대적인 강세를 지속한다면 코스닥이 시장 참여자 이탈이, 이탈 현상이 심각해질 수 있다 이렇게 지적했고요. 코스닥 지수 바닥 확인도 불투명한 상황이어서 반등할 때마다 현금 비중 늘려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동양증권의 경우 현금 확보보다는 다소 완곡하게 소극적인 태도로 코스닥 시장에 접근해야 한다 이렇게 지적했고요. 부정적인 투자 의견을 표시했습니다. 어, 이 기사는 잘 쓴 것 같습니다. 음, 괜찮네요. 양홍모 기자님. 네. 자, 칠월 십일 유럽 개장 반도체 관련주 상승, 에너지 관련주 하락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십 일 유럽 시장은 반도체 관련주 상승 출발하고 반면 석유 관련 주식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아, 이렇게 나와요. 반도체 관련주들도 이렇게 폭락 전날도 이제 오르고 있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지금 그 영상이 길어져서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칠월 십날까지만 기사를 한번 서치했고요. 어, 칠월 십일일, 칠월 십일일이면 자, 여기입니다. 칠월 십일일이면 여기입니다. 여기 또 기사를 서치하고요. 어, 이게 기사들이 재밌는 게 많아서 어, 저도 이제 시작을 그냥 한번 훑어보는 수준으로 하려고 했다가 너무 재밌는 기사들이 많아서 이게 시리즈로 나눠서 이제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일 뭐 다음에는 어, 십일일 거 한번 봐보고요. 또 중간에 뭐 어디 한번 제가 서치하면서 봐보고, 어, 저는 궁금한 게 여기에 어떤 기사들이 나왔는지, 그리고 중간에 떨어지면서 과연 어떤 기사들이 나왔는지, 그리고 여기 이 여기 장대 음봉 여기 어떤 기사가 나왔는지, 아, 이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요. 그리고 반제 반격 여기서 살짝 들어 올릴 때 저 요 이 날짜가 이건 일 점 구 퍼센트인데 어, 이거보다는 요거 장대 양봉 이제 종가 육 퍼센트로 이제 들어 올렸죠. 이날 코스피 지수. 그 다음 날도 종가 이 퍼센트 들어 올렸잖아요. 요때 어떤 곳으로 들어 올렸는지, 사람들이 이때 또 이제 반등한다 이렇게 또 얘기했을 거잖아요. 아, 요런 것들이 너무 궁금합니다. 근데 다시 이렇게 또 폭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어, 정말 중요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시리즈로 나눠서 중간중간에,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